감사합니다.
谢谢。
광야길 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 오늘 꼭 알아야 됩니다.
走旷野路人生的我们，神赐给的必须今天要知道。
자, 다민족이 왔을 때 무엇을 알려야 될까요?
当多民族来的时候，应该告诉什么？
물론 그리스도를 알려야 되는데 어떻게 알려야 될까요?
当然应该告诉基督，但是应该怎样告诉他？
그 본문이 오늘 메시지입니다.
这个本文就是今天的信息。
일부 언약 중요했지만은 이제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那一部的圣约还有约柜也很重要，但是今天二部的本文很重要。
우리의 렘넌트들이 밖에 갈 때 도울 자가 없습니다. 뭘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까?
我们的人们到外面的世界，没有人能够帮助他，应该到底带去什么？
또 여러분이 어려움 당하면 도울 자가 없어요.
而且你们实在遇到困难的时候，没有人能够帮助你，应当恢复什么？
무엇을 회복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요. 또 내가 연약하고 힘이 없고 병들었을 때 사람들은 도울 수가 없잖아요.
当我很软弱、没有力量、生病的时候，人不能帮助我，
그래서 무슨 내용을 회복해야 되느냐.
应当恢复怎样的内容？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这些是非常重要的。
우리에게 제일 큰 응답이 뭘까요?
对我们来说，最大的应允是什么？
오늘 본문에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다 그랬습니다.
今天本文中记载耶和华的荣光充满，
이보다 더 큰 응답은 없지요.
没有比这更大的应允。
우리 렘넌트에게 여호와의 영광의 힘보다 더 큰 힘은 없습니다.
对我们人们的来说，没有比耶和华的荣光充满的更大的力量。
이것을 성막을 만들고 난 뒤에
这是建造圣幕之后，
시간이 없으므로 앞으로 다 안 읽었는데 성막을 완성하고 봉헌했어요.
因为没有时间，所以这本文的前半部分没有读。但是圣幕准备完之后，就做了奉献，
그랬더니 빛의 영광, 이 빛이 충만했다 그랬어요.
所以光的荣光，这个光充满了圣殿。
많은 어려움 중에 있는 사람 낙심하지 마시고 이 힘 얻어야 돼요.
很多处在困境中的人不要灰心，应该得到这个力量。
주로 또 조금 이렇게 우울증 때문에 시달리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꾸 포기하거든요. 하지 마세요.
很多人因着抑郁症受困扰和痛苦，但是不要担心，
충만한 단계로 갈 수 있는데 자꾸 본인들이 포기를 하는 거죠.
能够进入到充满的阶段，但是本人不行，所以总是在放弃。
우리가 금토일 시대 만들고 도울 수 있다면 이 단계로 가도록 도와주는 거란 말이에요.
如果我们有周末三休日时代能够帮助他们的话，应该帮助他们能够进入到这个阶 段，这个阶段是有意义的，
그럼 이 단계가 의미가 있어요. 이제 본인도 주위 환경도 저 축복을 말고 반대로 자꾸 하니까 그런 거예요.
因为本人也好，身边的环境也好，总是帮助他与这个祝福截然相反的方向。
자, 그러면 확실하게 붙잡기 위해서
为了能够明确的指定这个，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 성전의 이유입니다.
是耶和华的荣光充满的圣殿之理由。
자, 이거부터 확실히 해야 되겠죠?
首先，这个要非常的分明，
그 이유는 뭡니까?
其理由是什么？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는 문제입니다. 이게 어디서 왔는지를 몰라요.
是无人教导的问题，没有人知道这个问题到底从何而来，
자, 여기에 지금 답을 찾은 겁니다.
是在这里得到了答案。
아무도 가르쳐 주는 게 무엇 때문에 재앙이 임합니까?
无人教导，到底为什么会临到灾殃？
무엇 때문에 흑암이 들어닥칩니까?
为什么有黑暗遮盖？
이 사탄이거든요.
这是指撒旦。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 지옥 배경에서 고난당해야 되느냐.
为什么我们在地狱的背景之下受痛苦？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아요.
没有人教导。
그래서 이 성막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빛을 준 겁니다.
所以通过这福音还有圣幕赐给了无人能够讲解的这福音的光。
이 영광이란 말은 빛이란 뜻이에요.
这个荣光是指光，
어떤 지식인도 설명 못하는
是任何有知识的人也无法讲解的，是这样的光，是这临到了圣幕，所以这不是普通的。
이 빛입니다. 이게 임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이 아니죠. 그래서 이 재앙, 흑암, 지옥에서
所以从这个黑暗、灾殃和地狱中得释放了人，是释放了人，
해방시킵니다. 해방을 시킨 겁니다. 싸워서 이겼다기보다 해방을 시킨 거예요.
不是靠着征战而得胜，而是释放了人。
우리는 못 이깁니다.
我们是无法胜过去的，
그리고는 우리에게 신분을 주신 겁니다.
而且赐给了我们身份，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준 겁니다.
赐给了神儿女这个身份。
그리고 더 이제는 흑암에서 나왔을 뿐만 아니라 흑암 이길 권세까지 줘버려요.
不仅现在从黑暗出来了，而且赐给了我们胜过黑暗的权柄，
그리고 여호와 영광에 충만한 확실한 이유를 후대에게 전달하는 거죠.
而且要向后代传达耶和华的荣光充满的确实的理由。
후대에게 이제는 단순한 전달은 증거를 하는 거죠.
这不是简单的一个传递，而是应该传给凭据。
이게 어떤 증거입니까?
是怎样的凭据呢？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건데 이 영광이 요셉에게 와서 성취가 된 겁니다.
是神应许亚伯拉罕的，而这个荣光成就在了约 瑟的身上，
온 세계 아무도 못 깨달은 거죠.
是向着全世界，是没有人明白的，也没有人相信，
믿지도 않았어요. 세계복음화 뭔지도 모르니까.
也不知道世界文化到底是什么。
전 세계 전쟁과 재앙과 죽음 막 급박한 상황이 만났는데 요셉 한 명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나타났습니다.
全世界是战争和灾殃，是充紧迫的状态，因着约瑟一个人，耶和华的荣光充满了全地。
이 언약이 성막에 광야에서 성취된 겁니다.
这个圣约正是在旷野的圣幕里成就的，
이거는 꼭 알고 갖고 가야 돼요.
这是必须要知道，而且要带去。
우리 렘넌트들이요.
我是我们的 remnant。
12가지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켜서요, 애굽의 모든 흑암을 꺾어버린 것이다.
神兴起了12个神迹，折服了埃及的一切的黑暗。
이 영광이 이제 성막에 완성하고 난 뒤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这个荣光彰显在会幕完成之后，
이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而且没有停留在这里，
앞으로 이제 계속되는 겁니다.
将来会继续的。
사무엘상 7장 1절에 15절에 여러분의 후대를 사무엘처럼 세워가지고 미스바 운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撒母耳记上7章1到15节，将来你们的后代如同撒母耳一样会树立他，而且兴起米斯巴运动，这就是理由。
이게 이유입니다. 그 다민족 오면 꼭 알려줘야 돼요. 너를 통해서 너희 민족에 빛을 비추는 거야.
所以多民族来之后，一定要告诉他，通过你在你的民族要发光，这不是谎言。
거짓말 아닙니다. 딴 말하면 그게 틀린 거예요.
如果说别的，那就是错的。
다민족들은 그거 가지고 가야 돼요.
多民族正是要带去这个，
전 세계 앞으로 더 큰 재앙이 임할 수 있어요.
全世界也许会将来会带来更大的灾殃，
앞으로 군데군데 전쟁은 물론이고 지진이 이거 심각합니다. 화산 폭발 알 수가 없어요.
也许将来全世界各处都会有战争，还有地震和火山爆发，是无法预测的。
이 영광을 이제는 다윗에게 전달했더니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건 문제가 안 돼요. 그거는 당연히 이기는 거예요.
因为这个荣光传递给了大卫，所以大卫胜过了歌利亚，这是轻而易举的，这个并不重要。
전 지역에다가 기도의 망대를 1,000망대를 세웠어요.
而是在全地区建了祷告的望楼，是建了1000个高台，非常的重要。
대단하죠? 그리고 전 세계 살릴 성전 준비를 했어요.
而且做了能够救活全世界的建圣殿的准备，
계속 이어져 나갑니다. 이게 렘넌트들이 계속 누려야 될 축복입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
而且这些继续下去是人们的要享受的祝福，绝对不要错失。
어떤 면에서는 이건 믿음이 좋은 게 아니고 당연한 겁니다.
从某意义上，这不算是信心好，是当然的。
이것 보세요, 지금.
再看一下这个，
언약을 가지고 있는 바벨론으로 간 Remnant 다니엘,
是带着圣约的去了巴比伦的但以理，还有三个朋友，还有以斯帖。
세 청년, 에스더, 이런 사람 통해 가지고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나타나요.
通过他们，耶和华的荣光彰显在全地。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어요.
是以赛亚先知已经预言，要兴起发光，
일어나서 빛을 발해라. 그러면서 위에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네 위에 임하여 있느니라.
而且在上面已经说耶和华的荣光已经临在你身上，
네가 빛을 만들어서 내라가 아닙니다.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네 위에 있으니까 일어나서 말해라.
不是你要编出光来，而是耶和华的荣光已经临在你身上，所以要兴起发光。
온 세계가 돌아오게 될 것이다.
全世界将会归向你，归到哪里？
어디로? 빛으로.
归到光里。
그 설명했어요.
是讲解了这个，
이게 후대에게 전달 증거돼야 돼요.
这个要向后代见证，
단순하게 전달되면 안 되고 증거돼야 돼요.
这不是普通的见证，而是应该有凭据的见证，对吧？
그렇죠? 다른 거는 몰라도 본인이 기도 응답 못 받는 거 알아요.
其他的暂且不提，也是本人没有祷告应允，本人能知道，应该在本人身上有凭据。
그렇죠? 본인에게 증거가 와요. 누가 어떻다 보다 다 헛소리예요. 본인이 알아.
谁怎样谁怎样都是没有用的，他本人很清楚的。
본인에게 증거 있으면 어디 가서도 이 영광을 나타낼 수 있어요.
如果本人身上有凭据的，无论去哪里都能够彰显这荣耀。
지금 귀중한 다민족이 우리 교회로 몰려오고 있는데 다른 거 가르치면요 저주받아요.
现
그들에게 이거 알게 해서 보내야 돼요.
在宝贵的多民族正在来我们的教会，如果教导别的会受咒诅的，应该让他们知道这些。
다른 복음을 전하면 너에게 저주가 있을지어다 라고 했어요.
如果传讲其他的福音，你们身上当临到咒诅，
그 어떤 것도 복음보다 좋은 거 없어요.
因为没有任何一样高于福音，因为这样人才会活。
그래야 사니까. 이게 그냥 끝난 게 아니라니까요.
而且这个没有停留在这里，
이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그리스도께서 직접 설명을 하셔요.
这耶和华的荣光是基督亲自讲解的，
이것을 바울이 또다시 회당의 후대에게 전달한 겁니다.
而保罗再一次把这个在会堂传递给了后代，是指这个，是这个理由。
이걸 말합니다. 이 이유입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영광의 내용이 뭐냐?
那耶和华荣光的内容是什么？
이게 본론입니다.
这是本论，
그리고 여러분 꼭 가지고 가야 되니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大家必须要带去，所以我讲的简短一些。
성막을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는 근본 교회를 먼저 회복해야 돼요.
通过圣幕要恢复耶和华的荣光降临的根本的教 会，这到底意味着什么？
그게 무슨 말입니까? 구원받은 여러분이, 구원받은 나가 교회요.
得救的你们还有得救的我，正是教会，是圣殿，对吧？
성전. 그렇죠? 구원받은 우리 렘넌트가 교회요.
得救的我们的人们的就是教会。
성경 그걸 이 근본입니다. 그걸 가르치고 있어요.
圣经正是教的这个，这才是根本。
그래서 어떻게 말합니까?
所以应该怎样呢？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교회요.
神与我同在，这就是教会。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우리 교회와 우리 함께 하시는 게 교회요.
神以以马内利与我们教会同在，这就是教会。
모든 것이 어려움인 줄 알았던데 원내스로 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데 그게 교회요.
一切原以为是困难， 后来发现 是神的祝福，这就是教会。
자, 이거부터 회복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 붙잡고 모이면
所以只要我们持定这个圣约聚 集，那就会成为会幕，这就是教会。
회막이 되는 겁니다. 이게 교회예요. 자, 그 정도가 아닙니다.
而且不仅这样，
우리는 천국 보좌의 배경이 우리의 교회입니다.
天国宝座的背景就是我们的教会。
결국 천국도 교회입니다.
最终天国也是 教会，因为信徒聚在一起的地方，没有 得 救的人不能去，所以是信徒聚集。
그렇죠? 믿는 자가 모이는 것이. 구원 못 받은 사람 못 오니까 믿는 자 모이는 것이. 자, 이거부터 내용적으로 해보게 됩니다.
首先要恢复这些内容，还有是什么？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이 언약을 잡고
我们应该持定这个圣约。
공예배 드릴 때
啊，献正式礼拜的时候，
우리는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는 교회를 준비해야 돼요.
我们将要恢复准备耶和华的荣光充满的教会，应该能够简单的理解，
간단하게 이해하면 됩니다. 보좌와 언약이 완전히 누려지는 지성소가 있는 교회.
是圣约还有宝座能够得以完全享受的至圣所存在的教会，
여호와의 언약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是耶和华的圣约原样 成就的有圣所的教会。
성소가 있는 교회. 이거는 1부 때 말했습니다.
这是一部礼拜的时候讲的。
더 중요한 거, 세 뜰이 있는 교회.
更重要的是，有三个院子的教会，
여호와의 영광이 임할 수밖에 없죠.
那耶和华的荣光只能降临，
안식일을 생명을 걸고 지키라고 했습니다.
而且也说了要不顾性命谨守安息日，是有周末三休日的教会。
금토일이 있는 교회. 여호와의 영광이 임할 수밖에 없어요.
那耶和华的荣光只能降临，对吧？
그렇죠? 응답 안 될 수가 없어요.
不可能不赐下应允。
그 사람들이 잘 안 믿던데 내가 부산 시장 갔을 때요, 저는 될 거라고 당연히 믿었거든요.
我看人们都不信，我去釜山的时候，我当然相信只能成。
그 교회들이 몇십 명씩 이렇게 모여가 안 되니까 자꾸 안 된다고 생각을 하죠.
因为一般的教会都有几十人，所以不行。他们总是认为只能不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부산 이해했는데 옛날에는 내가 아예 몇천 명이 예배 드릴 수 있는 땅을 찾아다녔어요. 왜냐? 그걸 훈련시켜야 되니까.
现在釜山人能够理解，但是刚开始的时候，我就总是去找能有几千人聚会的地，因为要训练。
그 중간중간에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자꾸 막 걱정하고 그러더라고요.
但在过程中听不明白的人总是在担心。
우리가 뭐 크게 뭐 회사 이 말이 아니잖아요. 말씀이 성취되고 전도 성취돼야 돼요.
这不是说我们要大做一番，而是神的话语会得到成就，而且传道应该得到成就。
금토일 시대.
是周末三休日时代，
여호와의 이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는
是耶和华的荣光充满降临的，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不会停留在这里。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 성막은 이동해요.
看今天的本文，这个会幕圣幕是移动的，
광야로 이동하는 산 예배입니다.
是在旷野移动的活泼的礼拜，
이 세 가지는 꼭 내용 가지셔야 돼요.
一定要有三个这个内容，是活泼的礼拜。
산 예배라. 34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다.
在34节说耶和华的荣光充满了，
이건 34절입니다.
这是34节。
두 번째 뭐죠?
第二个是什么呢？
성막이 구름 위에 있을 때는 움직이고 구름이 없으면 움직이지 마라.
当云彩在圣幕之上的时候要移动，没有在圣幕之上的时候就停下来，不要启程，多么简单！
얼마나 쉽습니까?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에 임했을 때 이때 발행해라.
耶和华的荣光的云彩停在圣幕之上的时候，那个时候才启程。
그게 36절이에요.
这是36节。
또 세 번째 중요한 말 했어요.
然后第三个说了重要的话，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白天用云彩，
밤에는 불 기둥으로.
而且黑夜有火在云彩中，这就是38节。
이게 38절입니다. 이게 산 예배예요.
这就是活泼的礼拜，愿各位能够相信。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에, 우리 렘넌트가 세계복음화로 가는 길에 더우면 구름 기둥으로,
你们所去的地方，我们人们的所去的地方，如果热的话用云彩，
추우면 불 기둥으로.
如果寒冷的话用火柱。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말씀은 바뀌지 않습니다.
无论谁怎样讲，神的话语是不变的。
이 언약을 잡고 가라 말이에요.
要持定这个圣约，
그리고 꼭 다민족에게 이 이유와 내용 얘기해 줘야 돼요.
而且向多民族一定要讲这个理由和内容。
더 중요한 거
更重要的是
결론입니다.
结论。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여호와의 영광을 전달해 주는 게 또 중요해요.
虽然献礼拜也很重要，但是传递这个耶和华的荣光更加重要。
이 전달해 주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这个传递是非常重要的。
그 전달의 가장 첫 번째 것이 뭐냐?
这个传递的最首要的是什么？
뭡니까?
是什么呢？
세 가지 회복해야 되는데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것이
是要恢复三个。
예배 회복입니다.
第一个就是恢复礼拜，
그 사람들요, 예배 회복시켜줘야 돼요.
要使他们恢复礼拜。
예배가 안 된다? 죽은 겁니다.
如果礼拜不行的话， 是 死亡。
나는 예배 안 드려도 된다? 없어도 되는 사람입니다.
我不做礼拜也可以，那是你不存在也可以的人。
그렇죠? 예배가 필요 없다 그러면 하나님도 필요 없어요.
我不需要礼拜， 那是说明不需要神，不需要教会，那是共产主义吗？
교회 필요 없어요. 그럼 뭐 공산주의입니까? 공산주의는 그건 필요 없잖아요.
共产主义都不需要这些，
예배 회복.
要恢复礼拜。
자, 여러분 아셔야 될 게 감히 마귀가 예수님께 시험하러 왔다니까요.
魔鬼胆敢来找到耶稣来试探，
예수님께.
来找到耶稣，
시험을 세 가지 던졌어요.
而且给了三个试探。
배고픈 걸 딱 이용해가지고 빵처럼 생겨 들어왔어요. 우리 한글로 생긴 떡 돼 있는데 원래 빵처럼 생겨 딱 와서 이거 빵, 떡 만들어 먹으라 했어요.
知道他饿了，所以利用他的饥饿，说拿着一个像面包一样的石头，说把这个变成面包来吃吧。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说不可试探主你的神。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느니라.
人靠着神的话语才会活。
말씀으로 딱 거절했는데 여기 또 그 다음에는요, 명예를 자극합니다. 처음에는 배고픈 거 다 육신을 자극하더니 명예를 자극합니다.
那第二个是刺激他的名誉，第一个是刺激他的肉身，是利用了他的饥饿，然后刺激了名誉，而且引用圣经。
성경 인용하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맞으면 보여줘봐.
如果你是神的儿女，给我们看看 呢？
그게 두 번째 시험입니다.
这就是第二个试探。
높은 꼭대기 뛰어내려봐.
你从高处跳下来看看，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 맞으니까 천사가 와서 받쳐줄 거 아니냐?
因为你是神的儿子嘛，所以必定会有天使来把你接住的呀。
요 마귀가 성경도 압니다.
这魔鬼连圣经他也知道，
그 예수님께서는 그게 안 넘어가게 막 또 말씀으로 뭐라고 했죠.
而且耶稣用神的话语又说了什么呢？
세 번째 게 중요합니다.
然后第三个才是重要的，这才是他的真正目标，
요게 목표입니다. 진짜 모든 걸 보여주세요.
让他看到了所有的一切，
온 땅을 보여주세요.
看到了全地的一切，要给你，
네게 주겠다. 내게 경배해라.
向我敬拜。
겁대가리 없이 예수님 보고.
他胆敢对耶稣说这一 番话，是什么呢？
뭔지 압니까? 마귀의 목적.
是魔鬼的目的，
여러분의 예배를 뺏어가는 겁니다.
要夺去你们的礼拜，那就能够终结你们一切，对吧？
끝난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의 경배 대상을 바꾸라.
要改变你们的敬拜的对象，
요게 마귀의 목표예요.
这就是魔鬼的目标。
예배 회복하세요.
要恢复礼拜，
어느 정도 회복하면 됩니까?
要恢复到什么程度？
주일날 예배 드릴 때는 응답이 보이도록 회복되도록 기도하세요.
主日献礼拜的时候，能够看见圣约，能够恢复应允的程度，要献礼拜。
주일날 이 축복 놓치는 것은요, 참 어리석은 겁니다.
主日如果丢弃了这个礼拜和祝福的话，是非常愚拙的。
아까 얘기했지만 지성소, 성소, 세 가지 뜰, 금토일, 묵상시대 회복해야 돼요.
刚刚也说了，是至圣所、圣所，还有周末三休日，还有三个院子礼拜，全部要恢复。
중요한 게 세 번째 겁니다.
那重要的是第三个，
흐름 회복입니다.
要恢复流向，
여러분 뭐라도 놓치면 안 돼요. 흐름 회복입니다.
这个不要丢失，要恢复流向。
주일날 메시지 들은 거를 몇십 년 동안 모아놓을 수 없어요. 여러분이 오늘 메시지하고 기도하다가 오늘 각인시켜버려요.
主日听的信息几十年不可能全部背下来，今天听信息的时候，今天的圣约要刻印进去，
그러면 반드시 한 주간 동안에 뿌리 내려요.
那必定在一个星期会扎下根基。
각인됐으면 기도로.
如果刻印进去的话，这是祷告。
이게 어느 날 응답으로 온단 말이에요.
但是有一天这个应允会到来，那就是体质，
그게 체질이요. 흐름 회복 꼭 그렇게 해야 됩니다.
一定要恢复流 向。
걱정하지 말고 이거 하고 계시면 영적 문제 있는 사람이요 훨씬 더 나아요. 왜냐? 영적으로 감각이 있다는 뜻이에요.
不要担心，如果做成这个的话，有属灵问题的人反而更好，因为他有属灵上的感 觉。
그렇죠? 나는 우울증이 있으면 우울할 만한 감각이 있는 거예요.
我有抑郁症啊，说明你有能抑郁的感觉。
되게 미련한 것도 우울하지도 않아요.
实在太笨的人、太傻的人，他也不知道什么叫抑郁。
흐름 회복해라.
要恢复流向，
정말로 정말로 그렇습니다.
真的是这样。
그러면 어느 날 여러분에게는 역사는 딱 보여요.
那有一天在你们身上能够看到神的做工是什么呢？
뭐가? 어떻게 역사입니까?
会如何兴起神的做工呢？
말씀이 성취되고요.
会看到神的话语成就，看到传道得到成就， 宣教得到 成就，所以能够阻挡黑暗。
전도가 성취되고 선교가 성취되는 겁니다. 그래서 흑암 막는 겁니다. 이거를 이번에 다민족 왔을 때 알게 해줘요.
这次多民族来之后，应该让他们知道这些。
이번 주간에 여러분이 정말 많은 응답을 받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耶稣基督名祝愿大家这周能够蒙很多的应允。祷告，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向神献上感谢，
언약을 회복하게 해주옵소서.
让我们恢复圣约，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의 능력을 누리고 전달하게 하옵소서.
让我们不要忧虑，能够享受和传达神儿女的身份和权利。
선교대회 때 다민족에게 반드시 이 언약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愿宣教大会的时候，向多民族必须传递这个圣约，
신분 전달, 권세가 전달되게 하옵소서.
愿身份和权柄能够传递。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们。